아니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알파고 잡기 가겠습니다. 알파고 잡기. 야, 알파고 일로와. 1대 한번 떠볼게요. 딱딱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것이 게임 스트리머의 어? 나 쉴드 왜 뜯었냐? 나 일로와 일로와. 아, 이 새끼 존내 느린 거 보소.
넌 못 지나간다.
노템이에요, 노템. 템 no no. 오지마! 아, 이거, 오지마! 그렇지! 오지마, 오지마! 발로 차는 걸 드셨어? 아! 바로 끝이, 씨발! <laughs> 네. 오케이. 그렇게! 아니, 씨발! 야! 노템전이라고! 노템전이라고! 맞아. <laughs> 빨리 놔, 놔, 놔. 그렇지. 쉴드가 몇 개? 아니, 저 새끼 반을 가 있어! 저 새끼가! 깜 no no. 어머, 어떡해. 거기 귀신 생겼네. 어머, 글로 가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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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문이 열린, 아, 씨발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인기도 많으셔라. 어머, 어머, 부럽다. <laughs> 삼각관계네. 아, 그런 말 하지 마, 그런 말 하지 마. 아, 씨발, 그런 말 하지 마. 아, 잠깐만. 아, 채팅 영어로 끌렸고. 채팅 개새끼야! 야, 피오 닮았다고 어글 건 새끼 나와. 내가 이겼다고? 내가 이겼어? 아, 진짜? 수고. 킥킥. 이제 우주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씨발, 와봐, 와봐, 와봐. 아, 개못하시네. 한 번 더 해요. 개못하시네. 킥킥킥킥. <laughs> 아, 오이. 오! 혼자서 걸려버렸네. 나 한 것도 없는데. 혼자서 걸려버렸네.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크아가 어려운 게임 아니거든요. 잘 좀 해보세요. 오, 씨발! 아, 씨발! 아니, 아, 씨발, 이게 뭐야? 아니, 거북이, 씨발. 아, 다음! 와, 미친, 존나 어렵네, 이 맵. 와, 미친, 아니, 뭐야, 이거. 아, 와, 그렇지, 뒤져. 아, 잠깐만, 템을 못 먹잖아, 아, 씨발, 템을 못 먹잖아요. 아, 잠깐만. 아, 씨발! 이걸로 버틴다. 이걸로 버틴다. 아, 템 차이 오진다. 아, 좆돼버렸다, 씨발. 템 좀 주세요. 템 좀 주세요. 아, 씨발! 아, 씨발, 안 돼! 아, 씨발! 아, 씨발! 아, 씨발! 이게 뭐야. 자, 북한 나만 아니면, 나만 아니면, 나만 아니면, 나만 아니면, 나만 아니면, 나만, 아, 나 잠깐만! 야, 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! 그렇지, 가져가! 아, 주지 마, 주지 마! 아, 가져가, 가져가! 가져가, 주지 말고, 씨발, 가져가라고! 아, 야, 진짜 주지 마! 아, 씨발! 아, 존나 정신없어! 아, 존나 정신없어! 아, 존나 정신없어! 야! 그렇지! 아, 씨발! 안 돼, 우리 팀! 안 돼, 우리 팀! 내가 미안해, 잘못했어! 어이, 가져가! 가져가! 가져가!
루.
아니, 씨발, 뭐야, 이거! <laughs> 레전드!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게 뭐예요? 혹시 몇 살이세요? 29이요? 저 고등학생인데. 남자 가능? <laughs> 아, 씨발! 아, 저 멋등이랑 아까 걔 아니냐? 잠깐만, 편의점 바로 또 좆됐다. <laughs> 아, 좆됐다. <laughs> 아, 네? 저도 남자예요. 아, 알아요. 저 사실 13살, 아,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. 아, 닥쳐봐요. 좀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 꺼져. 나한테 집착하지 마, 씨발. 아, 뭘 저러를 가르게, 씨발. 물어봐. 씨발. <laughs> 꺼져, 제발. 아, 제발 꺼져, 제발. 아, 계속 오네, 씨발. 이거 PPAP 땄습니다. PPAP 땄습니다. 이거 우리 호동초등학교의 방학숙제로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good, 오케이, good. 어디서, 씨발,
하나, 둘, 셋!